이대로 놓칠 것 같아. 좋아, 마침 몸도 딱 좋게 달아올랐어. 너처럼 다짜고짜 원거리 공격을 날리는 놈은 근거리에 약할 게 뻔하잖아. 죽는다. 아! 원래 죽을 땐 죽는 거야. 인간아! 누나 기회다! 덜렁거리는 팔을 그냥 난 언제 죽어도 후회가 없도록 매일 죽기 살기로 숨쉬고 있거든. 히어로 미르코는 좀비한테 절대 죽지 않아.
뭘 찾으세요?
그 말을 가져간 건 누구지?
금화는 둥글다. 둥근 건 도라에몽. 금화는 도라에몽이 가져갔다.
어, 그랬구나. 짜잔! 범인은 나라고 합니다. 아, 아니에요. 제가 아니에요. 날 믿어줘.
한 발만 더 가면 해적왕이 될 수 있었는데 망할 애송이 놈들. 빌어먹을. 다 그놈 때문이야. 이봐 로저. 죽으려면 곱게 죽지 왜 그딴 소리를 남긴 거냐. 네 말에 감쪽같이 넘어간 대해적 시대? 로저, 넌 죽을 거니까 상관없었겠지만 전 세계에서 잘난 척하며 나서는 애송이들. 그 지긋지긋한 애송이 놈들을 상대해야 하는 건 우리란 말이다. 저 내 말 듣고 있어? 가르쳐주고 죽지 그랬어. 원피스. 분명히 있긴 한 거지. 뭐가 있는 거지? 어디에 있는 거지? 이 나라에도 있는 거지?
아, 너무너무 뻔해. 키드, 로, 그놈들 용서 못해. 빌어먹을. 내가 이까진 일로, 이까진 일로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!